파리의 성벽은 결국 잉글랜드군의 공세를 견뎌냈습니다. 잉글랜드의 에드워드 삼 세와 흑태자는 파리를 포기했죠. 다음은 샤르트르였습니다. 잉글랜드군에겐 파리보다 훨씬 쉬운 상대였죠. 하지만 공격을 시작하기도 전에 거센 폭풍이 전열을 덮쳤고 천여 명에 달하는 잉글랜드 병사가 우박과 칼바람에 목숨을 잃었습니다.
와따 씨. 개, 개 <clears throat> 이제 개목숨 개목숨.
에드워드 삼 세는 검은 월요일에 일어난 재앙을 신의 징벌로 여겼습니다. 당장 전쟁을 중단하고 프랑스의 장 이 세와 화친을 맺으라는 신의 목소리였죠. 하지만 왕들이 평화조약을 맺는 와중에도 프랑스 주민들은 여전히 살육과 혼돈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천삼백오십팔 년부터 천삼백칠십 년까지 프랑스는 혼란에 빠집니다. 소작농들은 폭동을 일으켰고 용병은 약탈을 자행했으며 내전까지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농민들이 봉기를 일으켜 영주를 죽이고 일대 파란을 일으켰습니다. 용병들도 사방을 헤집고 다녔습니다. 루티에라고 불린 이 용병들은 잉글랜드군이 프랑스군과 싸우기 위해 고용한 이들이었는데 전쟁이 끝나고 갈 곳을 잃고 말았습니다. 이들은 조직적으로 프랑스 전역의 마을을 유린하고 약탈했습니다. 장 이 세가 잉글랜드의 포로로 잡혀간 동안 그의 아들 도팽 샤를이 프랑스를 통치했으나 강력한 영주들이 통치권에 도전해왔습니다. 적에게 사방이 둘러싸인 채 도팽의 군대는 프랑스의 통제력을 회복해야만 했습니다.
시작, 시작을 하면 안 되나? 굳이 플레이라고 해야 되나?
프랑스 국왕으로 즉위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샤를 오 세는 혼란을 잠재우고 질서를 바로잡기 위해 프랑스 에브레 지방의 마을로 군대를 보냈습니다.
그곳에서 프랑스군은 세 가지 위협을 제거하기 위해 움직였는데 바로 지방을 어지럽히는 떠돌이 용병 집단과 봉기한
Qued restituo. Laburo.
Ecce mandement.
농민들, 그리고 프랑스 왕위를 노리는 외부의 적 나바라왕 카를로스였습니다.
Restituo. Laburo. Danke para si est.
Dolmenie secund es audite milite.
Pace.
프랑스군은 가장 먼저 반군이 점거하고 있는 코슈렐과 주이, 크루아지 마을을 탈환하기로 하였습니다.
크로아지.
Attentio. Novos ordines.
아니, 이거 못 갈 거면 왜 만들어? 아니, 이거 가야 되나?
Ordine tenens. Hoc est. Ordine civilies.
Parat si comprendo. Qued me. Colones requient mandement.
Si sommes.
Attentio.
Labur inerans. Sur mans.
Mandes qued. Iarfect. Sur moen mans.
Audite
프랑스군이 농촌의 반란을 진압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는 중에 한 무리의 잉글랜드 루티에가 습격했습니다.
뭐 이것도 저기요? 어허.
잉글랜드군에게 버려진 이 용병들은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농촌을 약탈하고 있었습니다.
다 저기네.
Pace bove.
큰일 났네.
Escolt mova.
Au espasit cavalia.
Qued labour. Parate archers.
아이고, 저거 못 봤어.
Ut sodite.
Si.
Escolte bene, come me.
Or quitamus. Dolmenie equites in avant.
아이고, 죽었다.
Equites sunt parato quitamus. Par equites
프랑스군은 루티에의 공격을 저지했지만 여전히 식량과 재화를 쫓아 농촌을 급습하는 루티에가 많았습니다.
Qued labur? Quito. Io ma sono la barat mandet provens quito.
루티에들은 프랑스군의 대가를 지불할 것을 요구했고
Vado labura.
Ecce temps de retornar.
그렇지 않으면 끔찍한 공격을 계속하겠다고
Io ma sono la cose.
Qued labur?
협박했습니다.
Parats por laborar.
Labur.
Audite hoc est. Pace bove.
아이고, 그럼 파괴해야지 뭐.
Ut sodite.
Buon labur.
Mm, felicet beat. Lire faccio.
크로아지 마을은 금을 생산하던 곳으로 프랑스가 되찾아야 할 중요한 곳입니다.
Attentio. Si comprendo.
Lances parate.
프랑스군은 루티에의 감춰진 본거지를 발견했고 이곳을 파괴한다면 잉글랜드인들의 습격을 끝낼 수 있었습니다.
와, 깨겠나? 못 깬다, 못 깬다, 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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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깬다, 못 깬다, 못 깬다.
Quiete, caval! Audite, servientes, quitte!
나중에 답이네, 이거.
Colones Cito. Ok. Vado laborar.
Tutto di...
Tuts o tuts audite.
Et mandema. Parate, archiers! Scarafite! Parate! Si, parat. Lancier, Arco parat. Buon labour. Archier,
요거.
Arco parat. Audite. Attention! Bene. Obeio. Benedite! Parates ambulans.
Qued me, colones, parat se prons. Tendo. Vado laborar.
Audite!
Attention. Homes. Si.
가자.
Lancier Barat. Cavalario. Quitamus. Obeio. Lancier. Si. Citon.
이게 안 되네 아직.
Momente. Cavalario Barat.
Quid mandes? Cavallo. Audite.
베테랑자 쪽셀은 답이 없지 뭐.
Cavallario, Cavalier.
아, 또 돌 많다.
Parat por laborar. Iomason.
이거 끝낼 거잉.
Sisomes.
Colones, parat pour labora.
루티에의 본거지가 무너졌고 용병들은 더 이상 위협이 될 수 없었습니다.
Labour Sperans. Qued labour? Qued me?
이건 뭐야 이거? 아, 유물이구나.
Mandemans, colones.
주위 마을을 점령하면서 프랑스군은 농민 봉기를 진압하고 통치권을 되찾는 데 한 발 더 가까워졌습니다.
아, 아니, 연료가
Par labour Sperans. Audite. Parat pour labora. Escolte bene.
뭐
프랑스군은 크루아지에서 반란군을 격파하고 금이 풍부한 마을을 수복했습니다.
Ecilima.
끝났네 뭐. 기사 앞에서 중사 따위 뭐. 씨. 어, 안 된다, 안 된다. 기사 비싸다. 기사 비싸. 기사 죽으면 안 된다.
프랑스군은 농민 봉기를 진압하고 마을을 점령했습니다.
Jouez votre plaisir.
하지만 이 지역을 장악하려면 막강한 영향력을 지닌 코슈렐 수도원을 지켜야 했습니다.
이걸 파괴하라고?
코슈렐의 북동쪽에 나바라왕 카를로스의 군대가 튼튼한 캠프를 세웠습니다. 나바라의 왕은 프랑스의 통치자도 되고 싶어 했습니다. 그는 새로 도착한 왕실의 군대를 섬멸하여 통치권을 주장하려 했습니다.
M besoin.
역시.
Besoin à faire. Bien, bien. Vaïs.
산등성이로 밀고 올라간 프랑스군은 나바라왕 카를로스의 본진을 발견했습니다. 카를로스의 방어선은 지대가 높았고 궁사들만 주둔해 있었습니다.
오, 있다.
프랑스군은 이 요새에 접근할 방법을 신중하게 강구해야 했습니다.
Soyez prêts, compagnons. Je veux
이거 돌아갈 데 없나?
Dites votre plaisir.
Besoin à faire. Giovanni Basti.
Dictes votre... Non, soyons. Preste Suisse de votre service. Si le ainsi souhait. Dictes vos, dictes vos commandements. Dicte votre plaisir.
Oil, Mestia des Mouets. Tost ya Lauretz.
Dictes vos commandements. Non, soyons, non, soyons. Preste Suisse de incom dicte, dictes vos commandements. Non, soyons. Mettons nous, dictes vos, si le ferait tantôt.
Votre serveuse.
De Vos, Archier. On déguerpit, Archier.
어? 어, 그래 안 됐었네. 에헤. 아, 딱 많이, 많이 죽는다. 동생이 방어 싼데.
프랑스군은 나바라왕 카를로스의 군대를 격퇴하고 농민의 봉기를 진압했으며 루티에들의 약탈을 막았습니다. 프랑스 영토를 통치하기 위한 투쟁에서 왕권을 굳건하게 지켜낸 것입니다.
루티에.
군마는 보통 말과는 전혀 다릅니다.
봤나 내가?
전투에서 말은 기사의 전우와 같았습니다. 자연에서 말은 사냥을 당하는 입장이지만 군마는 포식자가 돼야 했습니다. 두려워하지 않고 매섭게 적진을 향해 돌진하여 앞을 막아서는 모든 이들을 짓밟아야만 했죠. 이를 위해 군마는 명령에 따라 발굽이 닳도록 달려야 하는 전투를 위해 특화된 방법으로 고된 훈련을 받아야 했습니다.
와, 뒷발차기 <laughs> 받으면 엄청 아프겠다.
따라서 군마는 아주 비쌌고 지위를 나타내는 상징이 됐습니다.
War horses were incredibly strong and powerful, but they were also vulnerable. This is a really big target, and it's much easier to shoot a horse than it is to hit its rider.
어, 머리 깨가지고 못 갔네, 머리를.
So just as men wore armor, horses wore armor too.
기사는 행군 중에는 군마를 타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귀중한 존재였죠. 그 대신 기사의 마부가 끌고 다녔습니다. 기사는 전투 중에도 몇 번이나 새 군마로 갈아타야 했기 때문에 원정을 나서면 군마를 몇 필이나 데려가야 했습니다.
참 유지비 엄청나겠다.
제대로 된 장비와 무기를 갖춘 기사와 군마는 하나의 효과적인 공격수단이 됐죠.
The heavy cavalry lance had a small ring called a graper, and this locks into my arm, forming a hard linkage so that the lance can't shoot backwards on impact.
전쟁용 안장도 매우 중요했습니다. 기수를 말에 고정시킬 수 있도록 높은 등받이를 달았죠.
This means with the graper and the saddle, horse, man, and weapon are all locked together to create one giant horse-powered projectile.
중기병의 주된 역할은 적진으로 곧바로 돌격하고 적의 전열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것이었습니다. 중기병의 무시무시한 힘으로 돌격하여 전열을 파괴할 수 있었죠. 따라서 군마는 남다른 용기와 힘을 가져야만 했습니다.